I lost my best friend to twenty-three. She left her body and hovered above me.
갑니다.
I saw no shadow, I looked around, searched every building and home that I found. I saw no shadow, but felt the glow. The warmth inside me, it kept me afloat. I felt like heaven had found my bones and gave me comfort when I feel alone. Now you're gone, I'm alone. I guess it's time to get better. Through the pain, I will go alone. If I fall, break my bones, I will scream even louder, 'cause I'm not dying alone. I lost my best friend to twenty-three. She left her body and hovered above me. I lost my best friend to twenty-three. I heard the heavens crying above me. They gained an angel, I lost a friend. I felt like dying again and again. I went through hell, I stared at death, but I keep fighting with each living breath. I saw no way out from where I stood. Felt like the fire had burned me for. Now you're gone, I'm alone. I guess it's time to get better. Through the pain, I will go alone. If I fall, break my bones, I will scream even louder, 'cause I'm not dying alone. I lost my best friend.
만족! 요거는 만족스러운 공격이 나왔습니다. 야, 이게 얼마만에, 얼마만에 이렇게 잘 된 거지? 설계대로? 자, 다시 한번 예슈아. 열두 시 예티슈아 넣어주고 아홉 시 쪽에 킹을 받쳤어요. 그리고 열 시 쪽으로 본대 나머지 병력들 워든, 퀸, 통발, 나머지 얼골, 예티, 슈아 다 들어갑니다. 이번에도 두 번째 얼굴까지는 슈퍼 월브로 뚫었어요.
킹을 아홉 시에 넣어준 만큼 라인 정리가 조금 빠르게 진행이 되면서 본대 병력들은 중앙 쪽으로 들어가 주고 있고요. 무적 타이밍 아직 아껴주고 있습니다. 지금 들어가요. 통발 살려주고 예티 살려주고 슈아 살려주는 쪽으로 무적이 상당히 잘 들어갔습니다. 자, 홀 쪽에서 분노. 이거 얼음 안 쓸 수도 있어요. 얼음 안 쓰면서 홀만 잡아내고. 그렇죠. 야, 여분 것도 거의 끝나 있는데? 저 투석기만 퀸으로 잡아주면은 한시 쪽 법사타워부터 박쥐가 들어가면 되겠는데요? 어, 로챔도 있었네. 로챔부터 넣어줍니다. 이거 사기 조합인데? 물론 잘 써야 사기겠지만 이번에도 시간이 일 분가량 남을 것 같아요. 와, 완전 순삭시키네. 챔스킬까지. 이제 남은 거는 박쥐로. 끝났어요. 보시는 분들도 어, 좀 너무 쉽게 되는 게 아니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이 조합을 설계하실 때는 본대 파트에서 본대 파트와 로챔 파트 이렇게까지 해갖고 최대한 스플래시 병타들을 많이 잡아주는 쪽으로 설계를 해주시면 꽤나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는 조합입니다. 가볼게요. 이런 거는 일별을 두려워하면 안 돼. 조금 대기. 얼음 하나 버렸네? 아니네. 대공포 깨줬네. 요런 배치는 일별을 두려워하지 말고 가면은 운 좋으면 완파, 운 나쁘면은 뭐 일별. <laughs> 이번엔 운이 좋았네요.
마찬가지로 골슈볼 센터 홀 공략이에요. 바바로 함정 체크, 화토 들어갑니다. 워힐은 셋이. 이쪽을 이제 킹퀸이 돌아주고 요쪽을 슈볼이 들어가나? 뭐 그런 느낌인가 지금? 킹퀸을 어, 사이드로 쓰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골렘 받치고 슈볼 투입. 법사로 위쪽 엘릭서 정제소 잘라주면서 안쪽으로 쭉 들어가고요. 킹퀸 사이드 돌기 시작합니다. 힐러가 좀 빨리 슈볼에 붙어줘야 돼요. 중앙이 헬 구간이라 이제 붙네요. 붙고 있습니다. 야, 잘 들어가는데? 분노 좋았고 얼음 대신에 그냥 투명을 한번 씁니다. 이거 홀 순식간에 녹이죠? 무적? 극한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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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적이었다. 방금 슈볼에 홀 폭댐 안 들어갔죠? 야, 힐러의 힐까지 써주면서 힐러 살려주고요. 이번 공격은 좀 많이 화나신 게 느껴지는데? 이거는 완파가 안 날 수가 없겠다. 너무 좋은데요? 방금은 힐 스펠이 약간 슈볼을 겨냥한 게 아니라 힐러를 겨냥하고 들어갔어요. 야, 힐러 그대로 다 살아있어. 아, 멋진데? 나이스 완파. 이 배치가 그나마 좀 보였던 길은, 아, 일단 공격을 보죠. 자, 좀비가 먼저 들어갑니다. 이거 퀸이랑 싱글임페를 날려주는 것 같아요. 예티 나와주면서 이거는 분노 안 써도 퀸도 잡겠다. 오케이. 싱패도 자르고 클성 빼줍니다. 헤드헌터 한 마리가 괴롭히고 있지만 저 정도는 버티죠. 퀸 일 파트가 요렇게 돌아 들어가면서 홀을 잡는 느낌인 것 같고요. 아, 여기서부터 킹이 들어가겠다. 여기 월부 뚫고 퀸 일이 들어갈 것 같아요. 킹은 사이드 정리. 킹이 사이드 정리해주면서 로챔 넣어서 여기까지 센터까지 정리할 수도 있을 것 같고, 지금 월부 치면 될 것 같은데? 나이스. 벽 잘 열리죠? 잠깐만! 오케이. 와, 투석기 때문에 월부 터지는 줄 알았네. 상당히 좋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야, 얘도 진짜 설계하는 거 보면은 대단하긴 하다. <laughs> 이걸 이각을 보네. 자, 여기서 로챔 투명 나이스. 투명 너무 잘 썼다. 투명으로 퀸 한번 살려줬고요. 로챔이 그 사이에 투석기 하나 잘랐습니다. 그리고 라벌 파트 시작. 라벌은 여섯 시부터 들어가고요. 퀸 쪽에 투명 하나 더 들어갑니다. 야, 이거 근데 힐러 쪽에서 죽겠는데 저기 빨콩 받친 것 같은데. 뭐든 라벌 파트에서 무적을 빠르게 써주면서 독타 라인을 정리해줬고요. 잠깐만, 이거 퀸 죽으면 완파 안 될 수도 있어. 네, 그럴 리가 없어 보입니다. 이거 너무 잘했다. 나이스. 요 배치를 요렇게 설계하는구나. 이거 하나 배웠다.